멍멍멍! 참새와 닭이 강아지 똥을
쓸모가 없는 것일까?
난 따뜻한 태양과
안녕, 강아지 똥아. 난 민들레 씨앗이라고 해.
눈이 오는 추운 겨울이 되자 민들레 씨앗은 새싹이 돋아나 멋진 풀이 되었어요.
너의 도움으로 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었어. 고마워.
얼마나 잘 맞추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내는 문제를 잘 맞춰야 됩니다. 제 문제는 우리 부모님들 아, 이 친구 좋아하는 친구들 누구예요? 그렇죠. 바로 꽃게 친구. 자, 그럼 역시 문제. 삼백 살? 에이, 아니야. 평균 몇 살? 네, 평균적으로. 자, 그럼 문제 나갑니다. 오징어의 다리는 몇 개일까요? 없어요. 숫구멍으로 숨을 쉬고 알을 낳는 것이 아니라 새끼를 낳습니다. 그래서 고래는 포유류에 속하고요. 하나입니다. 그런데 특징이 있어요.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친구는요, 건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우리 친구들 쉬워요? 어려워요? 쉽죠?